여수엑스포 컨벤션 센터에서 펼쳐진 이공이삼 한중일 e스포츠 대회 에이펙스 레전드의 결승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 두 번째 세트 제우스 스테이션에서 양 국가의 대격돌이 시작되겠습니다.
스컬타운에서 우리가 원거리 피킹의 컨셉을 좀 들고 왔었는데 이제 분대 운영에 실패하면서 어쩔 수 없이 샷건 운영을 좀 갔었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반부에 좀 말려서 그렇지 초반에 그 샷건으로 이득을 거두는 장면도 좀 있었기 때문에 샷건 운영을 좀 할 수 있는 제우스 스테이션에서 영역 싸움을 좀 잘 풀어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확실히 밀렸었는데 해머드릴 선수의 근접전 이후에 어 그냥 막 미친듯이 날뛰면서 갑자기 킬수를 막 독주하기 시작했어요, 일본이.
네. 근접에 대한 자신감이 확실히 있어요. 제가 그 패드에서 나오는 정교한 에스엠지 한탄창 그런 플레이가 나오다 보니까 이제 자신감도 확실하게 좀 많이 붙는 것 같고요.
네. 음. 맞습니다. 자, 이어지는 그 두 번째 세트 제우스 스테이션에서 진행이 되겠고, 아, 양 국가의 진영은 동일하게 또 선정이 됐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뭐 진영 자체도 뭐 크게 어, 본인들이 좀 익숙한 색깔이 있을 거예요.
음, 그렇죠.
레드가 편하다, 블루가 편하다 이런 게 있을 거기 때문에 맞춰서 그냥 가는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아, 그 경기 속에서 과연 어느 팀이 이번 두 번째 세트를 승리하게 될지. 대한민국은 이거 제우스 스테이션 내주면요 그대로 끝나요.
맞아요.
네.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에이펙스 레전드라는 종목에서 우승하기 위해서는 이번 두 번째 세트의 승리가 반드시 필요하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왕 여기까지 온 거 화끈하게 일 세트 이겼잖아요. 두 번째 세트도 이 분위기 놓치고 싶지 않거든요.
특히나 제우스 스테이션이 주로 좀 전투가 많이 벌어지는 곳이 중앙에 있는 원형, 그 원통형 건물 아니기 때문에 근접전이 상당히 많이 벌어지거든요.
네. 그러면 해머드릴이 너무 좋아하겠는데요.
맞습니다. 일본이 좋아하는 전투 특성이 많이 벌어지는 곳이라서 아마 기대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더불어서 우미짱 선수도 이전의 세트에서 십일 킬 십삼 어시를 했었던 그 엄청난 고점이 있었기 때문에 이어지는 결승의 두 번째 세트는 어떨지 제우스 스테이션에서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이공이삼 한중일 e스포츠 더블 에이펙스 레전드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이제 일본과 대한민국의 두 번째 세트가 시작되겠습니다.
와, 발키리를 넣었어요.
오,
야, 이러면은 수원 미사일을 통해서 뭐 좁은 곳에서의 이득도 좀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보이고, 와, 발키리를, 야, 이번 예, 이번 데스매치 룰 대회에서는 처음 등장하는 레전드입니다.
음, 네, 색다른데요. 이번 결승전에서 이 중요한 순간에 한번 뽑기 위해서 꽁꽁 숨겼다고 해야 될지, 자, 한번 발키리의 활용도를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건물 안에서의 전투가 워낙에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사실 투척 무기라든가 폭탄류가 굉장히 좀 중요한데 일본은 대놓고 그냥 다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우리가 먼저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일본이 대놓고 안에서 싸울 생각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안에서의 전투 좀 준비를 해야 됩니다.
들어와라. 예. 아, 근데 해머드릴 순식간에 상주를 녹여버렸습니다.
아, 그냥 위에서 살짝 그냥 정보만 얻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진짜 말 그대로 녹아버렸네요.
네. 그러니까 근접전을 좋아하는 일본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깜짝 등장.
자, 이제는 수적으로 앞서니까 조이로 들어가는 일본이고요.
네, 맞습니다. 테르밋 수류탄 살짝 데미지 받긴 했습니다만 해머드릴 뒤쪽으로 잘 빠져나왔고요.
근데 이게 이 타이밍에 우리가 좀 이득을 거둬야 될 텐데요. 상대편 두 명이 지금 피킹하는 동안에 우리가 들어가서 이득을 거둬야 되는데 저항이 거세요.
오히려 쉴드가 깨졌습니다.
네. 자, 그나마 좀 넓은 이 상황의 진영을 우리가 좀 살려야 되거든요.
자, 네. 자, 그래도 쉴드 다시 한번 깨지면서 순식간에 협공 에프천이 정의를 잡아냅니다.
아, 더블 피킹으로 나와가지고 두 명이 같이 쐈을 때 일본 화력이 진짜 장난 아니네요.
그렇습니다. 자, 에임보 선수가 올라오는 것까지 확인하면서 쉴드 다 깨놨고요. 이거 그러니까 따라가죠, 따라가죠, 따라가죠. 야,
자, 한 번 뒤로 빠지고 또 한 명 뒤로 빠지고 그 다음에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 정리가 어려워요.
네. 오글리와 주스나까지 순차적으로. 그리고 해머드릴 같은 뭐 체력 없는 선수 정리하고 싶은데 이게 또 이렇게 빠져버리니까.
맞습니다. 아, 지금 일본이 상당히 합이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체력 빠진 아군 한 명 빼고 그 다음에 푸시하는 풀피의 아군이 딱 그 들어가주는 타이밍이 너무 좋거든요.
아우, 야. 이런 식으로, 예.
그래도 외곽의 트택으로, 그러니까 위에 고지를 상대편이 잡기는 했습니다만 오히려 이제 사거리가 늘어났기 때문에 근접전 안 해도 되거든요.
음, 맞습니다.
좋아요.
자, 상준이 해머드를 잡아내면서 이 킬. 이까지 따라가는데 조금 안전하게 잘 들어왔습니다. 좋아요. 아, 그런데 F차가 쫓아오네요.
아, 자, 그래도 교환 하나 따라 들어와줘서 자, 이런 식의 트레이드 좀 쌓아주면 괜찮거든요.
네. 자, 트레이드. 자, 라이카 선수 한번 내려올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있었고, 유캅 선수 역시나 위쪽에 있습니다.
어, 상준!
상준 좋아요.
네.
네.
그 지금 어!
어려려려려려.
일 대일 교환이라 그래도 상준은 어차피 고립된 거였는데 나쁘지 않고요.
아무래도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차피 갈만한 체력에서 고립이 됐다면 메워주는 킬은 좋죠.
음.
지금 많이 따라왔어요.
예. 자, 어느새 삼 점 차이. 자, 도그마가 유카프를 잡아내면서 네, 기분 좋은 기세 이어나갑니다.
사실 네.
대한민국.
중국과의 이, 삼 위선이랑 흐름이 되게 비슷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트리플 테이크하고 flatline류, 그러니까 그 볼트류의 총기들로 갉아먹는 걸 되게 잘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외곽에서 지금은 뭐 도그마라던가 여러 선수들이 poking하면서 깎아주고 상대가 그거 피하겠다고 안으로 들어갔을 때 하나를 던져주더라도 한 명이 끊기더라도 이득 볼 수 있는 구도를 만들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땅이 좋아요.
음. 네.
너네가 근접전에서 자신 있어 안쪽에서 싸우고 싶어? 그럼 우리도 그쪽 맞는 세팅과 총기와 전략을 보여줄게 라는 대한민국의 전략이었었고 일단 그게 극초반 통했습니다.
네. 자, 이제는 우리가 다 안으로 들어갔거든요. 이제 여기가 좀 중요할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일본 보고 들어오라 이건데 들어갔었을 때 우리가 코스틱과 테르밀 이런 것들로 좀 상대편이 쓸 수 있는 면적을 좁혀놨을 때 우리가 양도를 한다거나 혹은 상대편의 특수 무기들이 적중이 좀 잘 돼서 이득을 거둔다면 이거 할만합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 일본이 잘 안 들어가고 있는 거거든요. 정보가 없는 거기도 하고 괜히 코스틱이 있는 상대편한테 들어갔다가 우리가 진짜 땅덩이도 못 쓰는데 발판에 진짜 뜨거운 거 깔려가지고 막 아 뜨거 아 뜨거 하다 갈 수도 있기 때문에요.
어. 그쵸. 일부러 본인들이 원하는 지역 아니면 안 싸워준다는 마인드예요 지금.
어차피 십 대 팔이고요.
네.
시간 제한도 없는 모드고요.
어 나올 거면 너희들이 나와라. 우린 안 들어간다. 거기 왜 들어? 그러니까 나왔어요 대한민국 어쩔 수 없이.
오히려 음표를 찍어서 나오긴 했는데 쉴드가 좀 많이 벗겨진 상황이거든요.
자, 그 와중에 라이카 선수가 정의 잡아냈고요.
네, 그래도 교환. 아, 근데
아, 해머드릴과 우미짱. 해머드릴, 해머드릴, 해머드릴 진짜.
네, 근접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또 에임이 정교한 선수들이 리프트 상태에 있는 적군을 갈아버리는 거는 뭐 거의 기본이니까요.
네. 음. 전체 십육 킬 중에 육 킬이 지금 해머드릴의 손끝으로 나왔습니다.
아, 진짜 에임 너무 좋은 선수입니다.
음, 에프찬도 원하는 만큼 쐈다가 본인 쉴드 깨지니까 그냥 바로 해머드릴이 와서 백업 해주고요.
다시 한 번 더 우리는 외곽에서 트리플 테이크로 좀 준비하면서 아까처럼 벙커를 만드는 게 중요한데, 아, 사츠키!
네. 야! 사츠키가 도구마 헤드를?
네, 이거는 그냥 그 스나이퍼 맞교전에서 밀린 거죠. 네, 도그마 선수가 그냥 머리를 맞춰서.
네. 그리고 해머드릴이 언제 여기까지 왔어요?
어,
이거는 네.
자, 그래도 교환 괜찮거든요.
맞습니다. 순간에 삼 킬. 그리고 에프찬까지 잡아냈으면 좋겠는데.
아, 네, F창이 이거 과감하게 들어가서 좋은 교환 만들어내줬네요.
네.
가더라도 나쁘지 않습니다, 일본 입장에서요.
맞습니다. 자, 칠 킬, 팔 킬의 차이를 유지하고 있는 일본입니다.
라이카가 계속 좀 화력을 주면서 각을 계속 그냥 본인 혼자 쓰면서 그때그때 그냥 미사일 소음으로 각 지워주고 이런 것도 굉장히 좋.
음. 자, 유카파의 트리플.
아, 너네만 poking할 수 있는 거 아니다.
오우. 네.
예.
유카파의 묵직한 방이 주순환을 꿰뚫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그냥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벙커 형태의 운영을 하는 것도 괜찮아 보이긴 하거든요. 상대편의 지금 총기가 원거리 대응도 좀 좋아졌기 때문에 우리가 무작정 원거리를 이길 거라고는 확신할 수는 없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건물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음. 자, 그리고 일본은 다시 한번 이 위쪽에서 아, 상대에게 나오는 것들을 한번 노려볼 것 같은데, 자, 우미짱 선수가 쉴드 많이 깨줬고요. 사츠키 쉴드 채웁니다.
네, 외곽 쪽에서 좀 견제를 하면서 일본이 좀 몰아내고 있는 상황이었고.
음.
주순아!
주스나, 주스나 위험해요. 아, 네.
아, 내가 갑을 껴줘. 아, 아프스타 두 개가 지금은 활강로를 막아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음. 일본이 이런 미니게임을 진짜 잘해요. 정교하게 꼼꼼하게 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킬 차이는 열 개 이상 벌어졌습니다. 십삼 킬 차이, 이십 킬
아, 근데 이게 이제는 외곽에서의 전투에서 화력이 좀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네. 맞습니다. 도구마 선수가 붙어주긴 했습니다만 결국 라이카에게 잡혔고, 아, 이거 일본 일 킬만 더하면 더블 스코어 나오겠는데요.
네, 충분히요.
네.
거기다가 크레이버까지 지금은 들고 있는 상황이라 원거리 대치에서 특택으로 쏘겠다고 내밀었다가 크레이버에 한 방 갈 수도 있어요.
음. 맞습니다.
자, 이거 확인했습니다. 대한민국도 조심해야죠. 아, 라이카의 한방이 오블리를 꿰뚫었었고 사츠키의 한방이 도구마를 꿰뚫고 접근하고 싶은데 접근을 못해요.
아, 원거리 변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크레이버로 머리 뚫었네요 지금은요. 네.
다시 한번 사츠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돼야 되거든요. 접근해서 우리가 상대 땅 밑에 공간을 지워가지고 이득을 거두던가, 아니면 원거리에서 뭐 오블리의 트리플 테이크나 이런 것들로 좀 상대를 밀어내야 되는데 지금 그냥 샷에서 밀리고 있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삼십일 대 십오 더블 스코어 그 이상이 벌어졌었고 라이카 선수 다시 한번 위쪽 올라와서
아, 이 관통형 강선이 적용되어 있는 리피터 잘 쏘면 진짜 너무 무섭거든요.
음, 그렇죠.
예.
네, 적재적소에게 레전드들을 잘 활용해주고 있는 현재 일본 팀입니다. 다시 한번
안쪽에 밀고 들어가는 것들도 그냥 한번 어! 와!
여기 있다 찍고 들어가요 일본은요.
아, 해머드릴 이동선은 우리는 예상할 수, 예상하기 좀 어려웠죠.
네.
예.
아, 루카프가 에임봇을 잡아내면서 킬 더해주고 있고 어느 순간부터 대한민국의 킬이 멈췄습니다.
예, 흐름이 좀 많이 넘어갔어요.
네.
이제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호스트 상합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전작이 바뀌니까 계속해서 대한민국이 원하는 전작에서 교전이 발생이 안 되고 있으니까
예. 계속 외곽 전투에서 깎이고 그리고 이제 안으로 밀려 들어가는 형태로 일본이 지금 플레이가 안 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 인파이팅 형태의 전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외곽에서 일단 밀어내는 거를 일 차 빌드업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샷으로 해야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이제 일본 삼십구 킬, 사십 킬, 단 열 개의 킬만이 남았습니다. 이런, 네.
양각이에요, 양각. 해머드릴이 그냥 본인이 에임을 믿고 양각 재고 있기 때문에 이거 딜각 안 나옵니다.
야, 내가 뒤 잡았어!
네.
와라!
그 미사일 수험에 지금 그냥 뭐 졸기를 다 당해서 지금 퇴로가 없어요, 대한민국이요.
네. 맞습니다. 이거 나머지 아군의 인원들은 발 동동 구르고 있는데 이미 안쪽에 있었던 도구마 임보 마무리됐고요.
아, 사십이 대 십팔이어가지고
와, 그냥 해머드릴 플레이 보면 얼마나 여유로운지가 보입니다 지금.
네, 이미 스코어가 말해주고 있거든요. 이제부터는 일본이 다시 한 번 더 못 닦고도 들어갈 거기 때문에 우리가 최소한의 자원 소모로 안에서 견디는 게 좀 필요해 보이거든요.
네. 내가 잡는, 잡힌다고 해도 상대를 잡고 가면 우리 이득이다라는 거 일본 지금 알고 있어요.
네. 어차피 여덟 목숨 대 여덟 목숨 교환하면 이십칠 대 오십이기 때문에요.
맞습니다.
그래서 자리 자체는 한국이 잘하면 뺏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 끝까지 좀 집중하면서 일방적인 이득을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이득이 안 나와요.
어, 아, 근데 교환이, 예, 어떻게든 지금 일본이 일 대일 교환을 내기 위한 접근을 하고 있어요.
어렵습니다. 네, 변수를 삭제하고 있네요.
아, 셉니다.
다섯 개의 킬 남아있습니다. 일본.
아, 정말, 아, 무력이 너무 강하네요, 일본.
에이펙스 레전드 내에서의 최강 국가는 다시 한번 일본이다라는 것들을 상기시키게 하는 일본 선수들의 플레이입니다.
네.
삼 킬 남았고요.
삼 킬밖에 안 남은 상황에서 리스폰도 많이 말려있는 상태고 지금 분대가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아, 우리가 이걸 복구하기가 너무 어려운 상황인데요.
네. 아, 발길이 가죠.
위치를 찍어주기 위한 궁입니다.
네.
왜냐하면 킬을 먹으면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있냐 어디 있냐 어디 있냐 관자탑 이거 어디에요 어디에요 다 보여주죠 여기.
네, 라이카는 지금 정탐병이에요.
아, 사츠키가 오블리 잡아냈고요.
아,
이 킬 남았습니다.
맞습니다.
자, 여기서도
세레모니까지 하고 있는 일본이고요. 일 킬.
이제 최대 도망쳐봐야 되겠습니다만 눈앞에 걸렸거든요.
네. 그래도 저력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문 닫고 잘하면 빠져나가겠습니다.
에이번.
야!
아, 결국 이렇게 세트스코어 이 대 영으로 이공이삼 한중일 e스포츠 대회 에이펙스 레전드 챔피언 일본입니다.
확실히 패드가 주는 메리트는 정말 강합니다. 근접전에서 에스엠지로 상대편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한방 포텐셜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어, 전 세계적으로 패드 플레이도 굉장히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실제로 많은데 일본이 그 점에서 아시아에서 가장 많이 패드를 기용하는 지역이에요.
네. 음.
그런 강점들, 압도적인 무력이 많이 드러난 어, 이번 ECEA 어, 결과라고 생각이 듭니다.
해머드릴 선수와 우미정 선수가 말씀해 주셨던 그 근접의 스페셜리스트가 뭔지를 제대로 보여줬었던 첫 번째와 두 번째 세트가 있었고, 아, 그 과정 속에서 대한민국 팀도 고군분투하긴 했습니다만 결국 아, 확실히 좀 강력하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었던 일본의 첫 번째, 두 번째 세트였습니다. 그래, 네.
우리 예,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 어, 선수들도 그리고 감독님도 굉장히 열심히 준비해 주셔서 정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 주셨거든요.
그쵸.
첫날 결과까지만 하더라도 우리가 감을 잘 못 잡았구나, 많이 불안하다, 이대로 그냥 전패하는 거 아니냐라는 국내 팬분들의 많은 좀 걱정이 있으셨는데 그래도 끝내 결승전까지 오르는 기염을 또 토하기도 했고요.
네. 네. 사실 어제 승리가 없었는데 오늘 중국 상대로 진짜 깔끔한 승리 보여줬거든요. 저는 그 경기 보고 나서 결승전 일본을 상대로 또 할만할 것 같은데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진짜 스컬타운 잘 깎고 들어왔는데 아, 확실히 일본이 그 이상의 무력을 보여주면서 그 전략을 좀 잘 파괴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나름대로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그 어, 여건들 속에서 자 베스트 좀 빌드를 준비해 왔던 것 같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것들까지도 일본이 경험이라던가 화력이라던가 이런 것들 다 이겨내다 보니까 아 진짜 이건 인정할 수밖에 없네요.
음. 그쵸.
일본이 강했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일본이 이번 에이펙스 레전드 한중일 e스포츠 대회 이공이삼의 그 종목에서 단 한 번의 패배도 없이 전승 우승이죠. 이렇게 되면.
네, 아 그렇죠.
네.
예. 어, 진짜 그 매력적인 모습들을 상당히 좀 많이 보여줘가지고요.
음. 음.
뭐 국내에 이미 어, 한국 팬분들도 아시아권에서 좀 활약하는 선수들에 대해서 많이 좀 응원을 어, 보내주셨지만 이번에 이 보여줬던 모습을 통해서 어, 이 선수 정말 매력 있다 하면서 또 어, 새롭게 빠져들어 어, 빠져드셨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음. 어. 그렇습니다. 더불어 이제 오늘 처음으로 이제 에이펙스 레전드의 이 종목을 또 관람하신 분들께서도 뭐 상준 선수나 도구마 선수의 십칠 킬, 십 킬 이런 두 자릿수의 킬, 압도적인 무력들, 잘 깎아온, 잘 준비해온 전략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국가대표로서의 매력을 충분히 좀 보여줬기 때문에 이후에 이 선수들의 여정을 또 함께 또 응원해 주시면서 같이 성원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실제로 대한민국 선수들이 글로벌에서 상당히 좀 좋은 성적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다가 우리 선수들이 이제 힘으로 풀어나간다기보다 운영을 상당히 잘해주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또 색다른 매력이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앞으로도 그 선수들의 성원을 계속해서 아, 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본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요. 아, 저희들이 뭐 잘한다 잘한다라고 얘기는 드렸는데 아마 보시는 많은 분들이 경기 시작 전에는 그래서 얼마나 잘하는가 이런 것들을 궁금하세요? 보여드린 느낌이에요. 음.
특히나 그 어, 별명이 한마인, 한마드릴.
아, 해머드릴이 아, 에,
와, 진짜 <laughs> 장난 아니. 거의 그 삼 초 안에 세 명을 그냥 탄탄탄으로 보내버리는 그 에스엠지 에임은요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에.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서 일본 팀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또 일본의 승리팀 인터뷰를 만나볼 시간이 됐는데 에이펙스 레전드 승리를 가져간 일본의 아, 승리팀 인터뷰를 손혜민 아나운서와 함께 만나보시죠.
이공이삼 한중일 e스포츠 대회 오늘의 마지막 매치였죠. 에이펙스 레전드의 우승팀은 팀 재팬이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선수들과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승리 정말 축하드립니다. 먼저 우리 주장 선수신 에프찬 선수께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승 소감 먼저 부탁드려요.
勝利本当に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あのキャプテンの F ちゃん選手に質問があります。優勝した感想を教えてください。
あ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ー、そうですね。あのまああのそうですね。えー <laughs> えー、まあ本当に大差をつけて圧倒的に勝利できたかなと思うので、あの良かったかなと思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저희가 격차를 많이 벌려서 정말 좋은 승리를 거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러운 어, 시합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정말 어, 멋진 슈퍼 플레이를 보여줬고 우- 지금 이 팀의 에이스라고 해도 아무도 반박을 못할 만큼 정말 열심히 잘해주신 해머드릴 선수께 한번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해머드릴 선수 오늘 어, 승리의 요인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この試合でエースって言っても過言じゃないハンマードリル選手に質問です。あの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の勝利のあの秘訣は何でしょうか？
そうですね、僕、まあみんななんですけど、まあ、特にライカさんとユカエフが、まあ、ユカエフが声出してくれて、ライカさんがあの射線伸ばしたり、あの偉い立ち位置にいてくれて、僕はもう単独行動で一人であの美味しいとこ持ってっただけなんで、特に僕はエースっていうわけではないですけども、あの気持ちよくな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에이스라고 부를 만한 활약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불러주시니 너무 기분이 좋네요. 저는 다른 선수들이 다른 선수들에게 시선이 몰린 틈을 타서 정말 맛있는 킬을 딴 것밖에 없기 때문에 에이스라고 불러주신 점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들지만 그래도 정말 기쁘고 감사합니다.
아, 정말 겸손한 모습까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장이신 에프찬 선수께 마지막으로 한번 대표로 팀을 대표해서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시라고 전해주세요.
最後にあのキャプテンの F ちゃんさんにあ F ちゃん選手にファンの皆さんに一言お願いします。
えー、あのーそうですね、あの、 <laughs> えーこの、そうですね、日本、韓国、中国、この、えー対抗戦で、まあ、そのまあ、そうですね、あの、熱い戦いを皆さんに見せれたのかなと思いますので、あの、えー応援してくださった皆様、えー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한중일 이 대항전에서 정말 뜨거운 경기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요.
감사합니다.
응원 덕분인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라는 말씀까지 센스 있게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팀 재팬에게 진심으로 수- 축하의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에이펙스 레전드 우승팀 일본 팀과의 인터뷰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이펙스 레전드의 종목 최종 순위가 결정됐습니다. 일본이 우승을 차지했고요. 이 위 대한민국, 삼 위 중국입니다.
확실히 일본 선수들이 진짜 굵직굵직하게 여러 가지 경험들도 많이 했고 뭐 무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만 게임 운영도 상당히 좋았어요. 그러니까 앞선에서 일선에서 먼저 딜을 넣고 본인이 아머가 다 빠지면은 뒤로 빠진 다음에 이선에 있는 선수가 바로 앞으로 치고 나와서 이득을 거두는 어, 식의 어그로 핑퐁이라든가 팀워크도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어, 확실히 실력이 잘 그 정리가 되어 있구나라는 것들이 확인이 됐었고요.
네. 음. 자, 이렇게 되면서 에이펙스 레전드의 최종 순위까지 확정이 되면서 모든 종목별의 순위가 확정됐습니다. 아, 각각의 국가의 선수들 정말 최선을 다했었고 그 모든 선수들에게 박수 쳐주고 싶네요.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각국에서 어, 상당히 많은 선수들이 좀 즐기는 게임에서 어, 우승을 좀 골고루 나눠 가지지 않았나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대한민국 역시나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종목 좋은 장면들을 만들어냈었고 일본은 이풋볼과 에이펙스 레전드 그리고 중국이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부문의 우승을 차지하게 되면서 동아시아 권역에 있는 세 개의 국가가 또 친목도 다지면서 도모하면서 e스포츠로 또 하나 됐었던 이번 이에이, ECEA 또 함께 만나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제 국제 교류전의 형태를 띠고 있는 어, 이번 이씨이에이다 보니까 선수들끼리도 약간 그 게임과 관련돼서 좀 많은 것들을 좀 공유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이런 것들이 어, 굉장히 선수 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앞으로 본인이 또 게임을 해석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좀 어, 긍정적인 부분으로 많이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승패를 떠나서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이렇게 삼 일 동안 또 쉬지 않고 달려왔었던 이공이삼 한중일 e스포츠 대회였습니다. 좀 어떻게 보셨나요? 에이펙스 레전드.
일단 상당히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팀 데스매치는 지난번에도 한번 보기는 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정말 정갈하게 다 같이 좀 그 정해진 기간 동안 합을 맞춰서 하는 경기는 또 처음 봤거든요.
네. 그렇죠. 음. 그렇죠.
상당히 재밌었고 거기다가 이제 그 우리나라 선수들이 하루 만에 좀 여러 가지들을 준비해 오는, 그러니까 상대편이 압도적으로 에임으로 밀어붙이는 것들이라던가 화력에서 좀 앞서 나가려고 하는 부분들을 이제 에너지탄 계열의 에스엠지가 딜이 세거든요.
어. 예. 음.
그래서 그걸로 좀 메우려고 한다던가 혹은 트리플 테이크로 원거리에서 우리가 좀 이겨보려고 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멋있었습니다.
어제 좀 허무하게 졌기 때문에 뭐 압도적으로 좀 무너질 수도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환골탈태.
네.
어, 저 한국 선수들이 준비를 많이 해오면서 이번 이 결승전에서도 좋은 장면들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또 따뜻한 응원의 박수까지 전해드리고 싶네요. 아, 이렇게 되면서 이제 이공이삼 한중일 e스포츠 대회 에이펙스 레전드 모두 마무리가 됐고요. 저희는 잠깐 쉬었다가 아, 이후에 이번 이, 아, 한중일 e스포츠 대회 이공이삼의 폐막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진행을 맡은 토마스의 홍현성 해설과 함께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